오늘 말씀은 여러분 우리 에베소서 4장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1장부터 3장까지의 말씀을 쫙 에베소의 말씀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말씀이 좀 기억이 나세요? 에베소서 1장부터 3장까지의 말씀, 이런 말씀이 주였습니다. 무엇이냐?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 어떻게 하나님과 우리가 가까워졌느냐? 또 사람과 사람은 어떻게 가까워졌느냐? 또 교회는 왜 세워진 것이냐? 이런 말씀을 쭉 우리가 말씀을 통해 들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교리적인 내용들을 1장부터 3장까지 다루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4장의 이제 말씀인데 4장의 말씀은 1장부터 3장까지와는 조금 다른 분위기의 말씀이 이제 전개를 하게 됩니다. 중요한 건 이런 거죠. 1장부터 3장까지의 말씀을 잘 들었느냐? 그럼 이제는 그 말씀을 갖고 너희가 어떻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살아야 된다 라고 하는 말씀을 이제 4장부터 말씀이 시작을 하기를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4장 1절 첫 부분을 딱 보면 그러므로가 왜 나왔느냐? 1장부터 3장까지의 말씀을 잘 들었던 너희들이 그러므로 이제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 어디서? 교회에서. 교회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회에 관심이 많습니다. 교회에 관심이 많아요. 왜냐? 교회에서 대부분의 우리의 신앙생활을 여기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여기서 시간을 많이 보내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오늘 이 교회에 대한 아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를 또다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나 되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 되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에서 발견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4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한번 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에서 6절까지요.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발견하셨어요? 말씀에서 계속해서 반복하고 강조하고 알려주시는 것 무엇이냐? 하나 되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몇 번 나오시는지 여러분 헤아려 보셨습니까? 지금 4절에서 6절까지 하나 되라 하나 되라 하나라고 하는 표현이 무려 7번이나, 세 절 안에 7번이나 계속해서 하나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하나님도 하나다. 하나님 하나라는 거예요. 믿음도 하나고 세례도 하나고 또 소망도 하나고 부르심도 하나고 너희가 다 하나가 되라라고 이야기를 해주신 겁니다. 그러면 하나 되고 싶은데, 아니 하나가 되라고 했으니 하나를 돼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가 되는 것이냐? 2절의 말씀입니다. 그럼 2절의 말씀도 좀 볼게요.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 우리가 하나 되기 위해서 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거? 겸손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여러분, 겸손은 뭔가요? 상대방과 어떤 이야기를 했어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저는 괜찮으니까 당신 말하신 분부터 먼저 하세요. 뭐 이렇게 양보하는 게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겸손입니까, 여러분? 뭐 세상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그 겸손이다 말할 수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겸손은 여러분 무엇이냐? 이것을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다는 거죠. 어떤 여러분 모임에 한번 가보세요. 사람들이 여러 모이는 모임, 어떤 공동체, 심지어는 교회도 그런 곳이 있습니다. 그 모임에 가보면 꼭 이런 사람이 한 분씩 있어요. 어떤 분이냐? 내 말만 하는 사람. 다른 사람의 말은 듣지는 않고 그냥 내 말만 오로지 일방적으로 하는 사람. 때려서가 폭력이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내 말만 일부러 일방적으로 들어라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 그것이 여러분 폭력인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겸손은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는 거예요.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경을 보면 이 겸손에 대해서 실패한 사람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냐? 사울이라고 하는 여러분 사람 잘 아시잖아요? 여러분, 이 사울이 견디지 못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어떤 마음이냐? 나보다 남이 잘 되는 거 견딜 수 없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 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죽였잖아요. 골리앗을 죽인 다음에 사람들의 인정이 막 올라갑니다. 그리고 인기가 올라가는 거예요. 사울이 그 다윗을 두고 볼 수가 없는 그 막 불과 같이 올라오는 마음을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하느냐? 다윗을 끝까지, 아니 왕인데 지금, 아니, 왕이면 나라를 돌아보는 게 우선순위 아니에요? 그것을 먼저 해야 되는 게 중요한 일인데 그거 다 내팽개치고 뭐 하느냐? 오로지 다윗 한 명을 잡으려고 쫓아가는, 그러니까 나보다 잘 되는 걸 두고 볼 수 없어서 끝까지 나는 너를 잡아서 죽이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는 거죠. 그러니 나라가 제대로 돌아갈 리가 없고 점점점 나라가 약해지는 그런 일이 생겨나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말씀은 여러분 뭐라고 이야기하시냐? 온유하라. 온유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 저분은 참 온유한 분이야. 여러분, 온유는 무슨 뜻일까요? 저분이 참 온유한 분이야 이렇게 이야기할 때 온유라고 하는 뜻은 어떤 뜻이에요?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온유하다고 하면 아, 저분은 굉장히 부드러운 분이야. 마음이 참 편안한 분이야. 뭔가를 내가 부탁하면 잘 들어주는 분이야. 이런 부분들을 대부분 온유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성경에서의 온유는 여러분 이런 겁니다. 내적인 강함이 있는 사람이, 내적으로 강함이 있는 사람이 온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상대방이 여러분 이럴 때가 있잖아요. 어떤 피해를 나에게 줬어요. 근데 그 피해를 받고 나서 나도 이거를 똑같이 되갚아주고 싶은, 내가 피해를 받았는데 이 피해를 나도 너에게 좀 되갚아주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 들 때 있죠. 더 심하게 좀 갚아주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 이 복수하고 싶어하고 있는 마음, 이런 마음들. 근데 이 마음을 제어할 수 있는 마음이 온유라고 하는 말입니다. 저에게 온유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어떨 때 필요하느냐? 운전할 때입니다. 운전할 때. 저는 제대로 그 속도를 잘 지켜면서 가고 있는데, 저는 또 신호등도 잘 지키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서 확 끼어들으면 제 마음이 있잖아요. 그 숨겨져 있던 이 본능의 욕구가 확 이렇게 올라올 때가 있더라고요. 따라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따라가서 문 열고 한번 어떤 사람인가 한번 보고 싶은 마음. 도대체 어떤 분이길래 이렇게 운전을 하가 마음이 올라오는 그런 마음, 여러분. 이런 마음이 제 마음에 있더라고요. 근데 예수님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어떻게 하냐면, 오른뺨을 맞았는데 왼뺨을 돌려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뜻이 뭘까요? 오른뺨을 맞았는데 왼뺨을 돌려달라. 여러분, 이 뜻은 여러분 뭐예요? 복수하고 싶은 마음 있잖아요. 복수하고 싶고 되돌려주고 싶은 마음, 그 마음을 이겨내라. 그것이 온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저만 여러분 온유가 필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도 그렇거든요. 언제요? 부부 사이에서. 부부 사이에서 온유가 정말 필요합니다. 부모와 자식 간에 온유가 필요합니다. 이 올라오는 마음이 있거든요. 특별히 가까울수록 어떻게 해요? 말을 더 쉽게 하잖아요. 내 감정을 다스리지 않고 그냥 그대로 토해내는 경우. 그래서 남편이 아내에게, 아내가 남편에게, 그리고 자녀들에게 쉽게 마음을 막 이렇게 온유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그래서 여러분 다툼이, 그래서 싸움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온유한 사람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이냐? 모세입니다. 모세. 그럼 모세가 어떤 일을 했냐면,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출애굽을 시켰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몇 명인 줄 아세요, 여러분? 300만에서 350만 명 사람들을 데리고 출애굽을 시켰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너무 모세야 고맙고 감사하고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너무나 좋다, 이 얘기만 하면 좋을 것 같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요즘에 새벽에 신명기 말씀을 보는데 여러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와서 뭐 합니까? 원망하고 불평하고 우리를 여기에 왜 데리고 나왔느냐, 왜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뭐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느냐, 막 이렇게 막 한 명 아니고 여러분 수백만 명이 막 나한테 그렇게 막 한다고 해보세요.
저는 만약 제가 모세였다면 정말 참기가 마음이 어려웠을 것 같아요. 힘들 것 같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지? 이 모세가 그 모든 것들을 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받아내는 거예요. 그 마음을 다 받아내는. 성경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모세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해주고 있어요. 민수기 12장 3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온유한 사람이라고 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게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오래 참으라는 겁니다. 오래 참으라. 우리가 하나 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오래 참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모임에 가나 정말 죄송한 표현으로 꼴보기 싫은 사람, 정말 보기 싫은 사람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사람이 있는데 막 마음으로 참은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말, 아, 저 사람한테 저 한마디는 내가 꼭 하고 싶다. 그런데 그 마음을 막 참고 참고 참았습니다. 도저히 참을 수 없어 한마디를 탁 내뱉었어요. 근데 여러분, 그 말이 뭐 하는 거야? 그 사람에게 상처가 되는 거죠. 여러분, 이런 경우 있잖아요. 밤에 잘 때 누웠는데 자꾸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말 한마디 했던 그 생각이 자꾸 나는 거야. 하, 내가 그 말을 왜 했을까? 아, 하지 말았으면 더 좋았을 거야. 한 번 더 참을 거라고 막 이불킥 막 했던 여러분, 그런 경험. 여러분 한 번씩 다 여러분 있으시지 않으세요? 고린도전서 여러분 13장을 보면 잘 아시는 대로 고린도 13장은 무슨 장이에요? 사랑장입니다. 또 계속 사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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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하는데 그 사랑 중에 가장 먼저 나오는 사랑이 뭐예요? 사랑은 그래, 오래 참는 거예요. 오래 참으라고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말씀은 우리가 하나 되기 위해서 겸손해라, 온유해라, 오래 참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자꾸 우리의 마음을 건드리는 존재가 있잖아요. 나는 정말 그렇게 살고 싶은데 겸손하게 살고 싶고 온유하게 살고 싶고 정말 잘 살고 싶은데 내 마음을 자꾸 건드려지는 그런 마음, 악한 영이 우리 마음 가운데, 마귀가 사탄이 자꾸 우리의 마음을 건드려 그 마음의 문제를 일으키는, 문제가 생기면 관계가 깨져요, 여러분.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가 깨집니다. 왜요? 악한 영이, 마귀가, 사탄이 그 문제에 관여하는 거죠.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깨지는 거예요. 사람과 자연과의 관계도 깨져버리는. 그래서 사탄이, 마귀가 제일 좋아하고 가장 좋아하는 것이 있다면 그 관계를 깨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 예를 들어서 한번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우리 교회 안에 뭐 이런 일이 있으면 절대로 안 되겠지만 어떤 문제가 하나 생겼다고 여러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뭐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그래서 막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고 싸우고 막 하나가 되지를 못하는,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 그 교회 안에 겸손이 없는 거예요. 온유가 없는 겁니다. 오래 참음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존재가 있어요. 그 존재가 누구냐? 사탄 마귀예요. 잘한다는 거예요. 그래, 내가 뭐 하지 않아도 너희끼리 잘 싸우고 분쟁하고 하나 되지 못하고, 그래 막 그렇게 해라. 스스로 너희끼리 무너지는구나 라고 제일 좋아하는 존재가 바로 그 사탄 악한 영의 존재입니다. 교회뿐이겠어요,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가정도 그렇게 깨는 겁니다. 나라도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도 깨지게 되어지는 거죠. 예전에 제가 그 미국에 간 적이 있습니다. 미국에 갔는데 미국에 가서 주일에서 이제 교회를 갔어요. 근데 교회를 갔는데 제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 교회에 왔는데 이거는 내가 알던 교회, 내가 다니던 교회, 그런 교회가 아니었어요. 물론 뭐 미국에 있는 교회가 다 그렇게 그런 교회다라고 일반화시킬 수는 없지만 제가 갔던 교회, 그 교회 유독 그런 모습이 있더라고요. 가니까 어떤 분들이 많았느냐? 미국에 다 공부하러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학위를 받으러 오신 분들, 뭐 석사, 박사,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이죠. 그리고 그 여러분 미국의 대학에 가면 이렇게 공대도 있고 인문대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예술계, 체육계, 교육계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다양한 사람들이 거기 와서 공부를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분들은 어떤 분이었느냐? 한국에 있을 때는 교회를 전혀 안 다녔던 분들이에요. 그리고 미국에 왔는데 공부하다 보니까 지치고 힘들고 어려우니까 교회로 이렇게 찾아 들어온 그런 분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 교회에 어떤 문제가 터졌어요. 문제가 터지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되냐? 사람들이 자기들끼리 모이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모이냐? 공대는 공대끼리 모이고 인문대는 인문대끼리 모이고 또 뭐 체육대는 체육과 학과끼리 모이고 막 다들 자기 과끼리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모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하느냐? 자기들끼리 이야기를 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하는 거 있잖아요. 다른 과가 이야기하는 거 아예 듣지도 않고 완전히 무시해버려요. 그냥 내 말만 맞다고 이야기, 니네가 틀렸다라고 막 적대시하면서 막 큰 소리가 나고 서로 분쟁하기를 시작을 하는 거죠. 아니, 교회가 평안하고 좋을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거든요. 문제 하나가 터지니까 서로 막 분리가 되어지면서 거기다가 여러분 그분들 다 석박사잖아요. 아, 아는 게 너무 많아요. 아는 게 너무 많아서 이 말을 쉬지 않고 계속 자기가 맞다라고 하는 것을 막 논리적으로 막 설명하고 막 분쟁이 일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야, 교회가 이렇구나, 이렇게 될 수가 있겠구나라고 하는 정말 마음 아픈 그런 경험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 거죠. 가만히 보니까 제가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보니까 그 교회에 없었던 게 있었어요. 무엇이냐? 겸손한 마음 없는 거죠. 온유하고 오래 참았던 마음, 그런 모습.
없었던 거죠. 거기 있던 그 미국에 있던 목사님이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모습을 봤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미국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에도 나옵니다. 고린도 교회 보세요. 고린도 교회. 고린도 교회 어떤 일이 여러분 있었어요? 파당을 졌습니다. 나는 바울파야. 나는 그리스도파야. 나는 게바파, 베드로파야. 나는 아볼로파야. 다 이렇게 막 파가 막 나눠지면서 문제가 막 고린도 교회 안에 생겨났다니까요. 고린도 교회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원로 목사님 파야. 나는 후임 목사님 파야. 아, 나는 장로님 파야. 막 이렇게 파를 만들면서 막 서로 미워하고 다투고 분쟁이 일어나는 그런 일들. 사람들이 그 모습 보면서 여러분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 둘씩 교회를 떠나갑니다. 교회에 왔는데 그런 모습 보면서 그 마음으로 상처를 받게 돼요. 다 아는데 싸우는 그들만 그들의 문제가 뭔지를 제대로 모르고 있는 그런 모습, 얼마나 여러분 안타까운 모습이에요? 하나님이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그 교회의 모습을 보시면 기뻐하시겠느냐? 또 여러분 문제가 터질 때가 있습니다. 교회의 문제가 터질 때 언제 터지느냐? 교회가 건축을 할 때예요. 여러분 교회가 건축을 하려면 정말 하나 똘똘 뭉쳐서 교회 건축을 해도 교회 건축이 될까 말까 합니다. 그런데 꼭 교회 건축만 시작을 하면은 이게 이제 문제가 터지기를 막 시작하는 거죠. 예배당 왜 짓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왜 짓는 겁니까? 더 잘 우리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교회와 예배당 짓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다 하나가 되자라고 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교회를 짓자 이런 마음으로 시작한 거 아니에요? 근데 교회를 짓기 시작하면서 문제가 막 터져 나오면서 싸우고 맞다 틀리다 이런 문제가 계속해서 아무리 멋진 교회를 짓고 아름다운 교회를 지어도 여러분 그 건물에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나 되지 못하고 정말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거기에 분쟁과 싸움과 다툼이 계속 일어난다면 그 교회가 어떤 의미가 있겠느냐. 오늘 여러분 말씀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시잖아요. 어떻게 해라? 겸손하라는 거예요. 온유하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오래 참으라. 그렇게 하고 싶어요. 안 될 때가 더 많습니다. 그럼 안 되면 끝이냐? 그렇지 않고 이런 말씀을 한 번 더 보시기 바래요. 3절의 말씀입니다. 3절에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 말씀 전하면서 앞에서 딱 보니까요, 여러분들이 똑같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얼굴 다 똑같은 사람이 여러분 없고요. 살아온 환경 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성격, 말하는 패턴 똑같은 게 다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분쟁하고 다툴 수 있는 여지가 훨씬 많은 거죠. 그런데 그것만 있느냐? 우리가 다른 것만 있느냐? 그렇지 않아요. 우리에게 여러분 똑같은 것이 있어요. 우리에게 주신 게 있어요. 무엇이냐? 우리가 읽었던 말씀, 그 말씀 그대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한 분이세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똑같은 하나님이에요. 믿음도 하나입니다. 믿음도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갖고 있는 신앙, 그리고 세례 다 똑같은 거예요. 부르심, 소망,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도 다 같은 한 분이라는 거죠. 다른 것이 많은데 더 큰 것이 있다는 거예요. 더 큰 것이 우리가 하나 될 수 있게 하라는 거죠. 그리고 그 하나 되어서 뭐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일에, 하나님을 순종하는 일에 너희들이 더욱더 하나가 되라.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달랐습니다. 12명을 예수님께서 부르셨는데 하는 일 다 달랐어요. 어떤 사람은 어부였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세리였어요. 어떤 사람은 또 열심 당원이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건축자. 뭐 이런 다 성격도 하는 일도 살아온 배경도 다 달랐던 그런 사람들인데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기도하세요. 이 땅에서 내가 이제 떠나가야 될 때 제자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기도하십니다. 그러면 그 기도의 내용, 어떤 기도가 있을까? 요한복음 17장 21절과 22절의 말씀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원하신 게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들이 하나 되는 거예요. 나와 아버지, 성령 하나님이 한 분이시고 하나 된 것처럼 그들도 다 하나가 되라. 너희가 하나가 되어라. 교회여 하나가 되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죠. 조금 전에 우리가 기도해 주셨던 집사님의 이야기처럼 우리는 여러분 이제 3월 봄이 되면 소그룹을 이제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소그룹 왜 하는 걸까요? 뭐 다른 교회에서 오후 예배를 드리니까 우리는 오후 예배 드려야 된다, 이런 취지에서 시작하는 소그룹이 여러분 아니거든요.
전체가 다 같이 이렇게 여러분 대그룹 다 같이 모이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더 작게 모이게 되는 거예요. 흩어져서 더 작게 모이는 겁니다. 그리고 모여서 뭐 하는 거예요? 작은 것부터 우리가 하나가 되어지는, 소그룹부터 우리가 하나가 되어지는, 소그룹끼리 하나가 되어지는, 그리고 모이면 우리 전체가 다 하나가 되어지는 그 일을 우리가 이제 봄부터 말씀과 기도를 준비하면서 하게 된 겁니다. 왜요? 예수님이 이걸 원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 되는 것을 원하셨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의 힘으로 가능하지는 않은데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성령이 너희에 계시니, 우리 안에 똑같이 주신 것들이 있으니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너희가 다 하나 될 수 있다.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숙제가 여러분 있잖아요. 우리나라 가지고 있는 숙제가 있습니다. 지역주의, 학연주의, 연고주의. 지금으로 나아가서 세대 차이도 있습니다. 많이들 이제는 이제 이런 것들이 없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여전히 남아 있는 것들을 볼 때가 여러분 있잖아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금방 끝날 줄 알았습니다. 근데 지금도 여러분 그 전쟁이 끝나지를 않고 있거든요. 또 여러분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이 있잖아요. 가만히 제가 말씀 보면서 그 전쟁들을 보니까 그 전쟁에는요, 겸손이 없습니다. 온유가 없어요. 오래 참음이 없어요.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어요. 다른 나라들이 막 끼어들어서 어떻게 해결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 문제가 해결이 되지를 않는 거죠. 다른 나라 얘기뿐만이 아니고 여러분, 우리나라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나라는 여러분 전쟁이 끝난 나라가 아닙니다. 전쟁 끝난 나라 아니에요. 조금만 올라가면 여기 여러분 파주가 있고요. 파주를 좀 더 올라가면 임진각, 여전히 군사 경계선이 있는, 우리는 전쟁 원하지 않거든요. 정말 평화롭게 살고 싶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반드시 통일이 되어야 되는 그런 나라잖아요. 그런데 우리부터가 하나 되지 않는다면, 우리가 하나 되지 않는다면 통일되기 쉽지 않은 거죠. 사랑하는 우리 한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하나가 될 수 여러분 있을까요? 하나가 되기 위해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입니다. 그런데 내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이 계신 겁니다. 기도하고 간구하고 하나가 되기 위해 힘써 지킬 때 그것을 하게 하시는 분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아시고, 우리가 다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가 되어서 어떻게 해라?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지를 더 많이 알아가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에 다 같이 우리가 순종하는 일에 하나가 되어지는, 겸손도 온유도 오래 참음도 부족하지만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니 그것을 충만하게 채워서 겸손이 드러나고 온유가 드러나고 오래 참음이 드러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 들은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마음속으로 기도합니다. 우린 다 달라요, 여러분. 살아온 배경, 환경 다 다릅니다. 얼굴도 생각도 마음도 사는 것 다 달라요. 다르기 때문에 다투기 쉽습니다. 그런데 그 다른 것보다 더 큰 게 있거든요. 우리 하나님입니다. 우리를 하나로 묶으신 믿음이 있거든요. 세례도 있고 부르심도 있고 소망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성령 하나님이 한 분이에요. 그분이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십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겸손도 약하고 온유도 약하고 오래 참음도 약해요. 그러나 충만해지면, 성령이 충만해지면 겸손하고 온유하고 오래 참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 돼서 해야 될 그 일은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는 거예요. 그분께 더 많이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가 되어서 그 일 함께 감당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